반갑습니다. 구미테니스카페 김도형 코치입니다. 어, 겨울, 지난 겨울 동안 테니스 연습 많이 안 했더니만 몸의 체형이 조금 어, 중년 신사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배가 볼록 튀어나오고 일주일에 한 번씩 달려도 뱃살이 어, 감소하지 않는 것이 아무래도 어, 테니스를 등한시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테니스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꾸준히 어, 한두 시간 정도 연습을 하면은 상당히 몸에 이로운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부터 또 이 테니스의 장점을 알리고 테니스의 기본 자세를 또 초보자분들께 알려주는 의미에서 어, 포핸드, 어, 투핸드 백핸드, 원핸드 백핸드 제가 연습하는 영상들을 찍어서 꾸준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니스는 뭐니 뭐니 해도 반복 연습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 몸의 회전축, 회전축을 의식하면서 스윙을 해주는 습관을 기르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아, 포핸드 연습부터 하겠습니다. 자, 저쪽에 보이는 벽에 있는 사람 쪽으로 라켓을 조준해서 계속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켓을 눈높이까지 올리면서 뒤로 백스윙해서 공이 떨어질 때 스윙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팔의 힘으로 치는 것이 아니라 몸의 회전과 함께 자연스럽게 스윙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큰 힘을 들이지 않고도 강력한 스트로크를 칠 수 있습니다. 자, 몸의 회전축, 회전이 중요합니다. 백핸드, 백핸드, 아, 백스윙, 백스윙 동작이라고 부르죠. 자, 공이 오기 전에 백스윙으로 오면은 이렇게 스트로크, 포핸드 스트로크. 자, 볼 모신기에 이 타이밍 속도를 좀 빠르게 했더니만 상당히 스피디하게 공이 배급되고 있습니다. 운동됩니다. 자, 실전이라 생각하고 한 공 한 공 정확하게 네트 가까이 넘기면 되겠습니다. 역시 이 테니스 스윙을 하니까 뱃살 속에 있는 체지방이 타버리는 것 같습니다.
허리 회전, 허리 회전, 회전, 백스윙하고 회전, 백스윙, 회전. 자, 임팩트 순간에 빵! 임팩트 순간에 임팩트 있게 회전, 회전과 함께 임팩트, 회전과 함께 임팩트. 자, 정확하게 조준해서 자기 원하는 방향으로 포핸드 스윙은 가장 중요하죠. 강력한 포핸드 스윙이 완성되면은 게임이 상당히 재밌고 즐겁습니다. 자, 이렇게 반복 동작으로 충분히 여러분들도 포핸드 스윙 동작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테니스는 생활 스터디, 생활 공부처럼 꾸준히 틈틈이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감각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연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허리 회전과 함께 스윙, 허리 회전과 함께 포핸드 스윙. 자, 스윙할 때는 끝까지 스윙을 따라가주면 되겠습니다. 공은 끝까지 봐주면서, 네. 자, 그 다음은 좀 쉬었다가 다음 순서는, 어, 포핸드 스윙에 이어서 two hand 백핸드 스윙을 보여드리겠습니다.